Three, two, one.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강의하기 전에 앞서 일단 예, 기타의 종류를 한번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기본, 기본의 기본인 자, 클래식 기타, 클래식 기타이고요. 보통 클래식 기타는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몸매가 S라인이죠. <laughs> 그리고 여기 사운드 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브릿지, 그 다음에 줄 다 받쳐주는 새들, 앞판, 하고 클래식 기타의 넥, 그 다음에 머리, 헤드. 여기는 자, 뒷판이고요. 옆판입니다. 잘 보이시나요? 보통 클래식 기타 줄은 나일론 줄로 되어 있습니다. 그 목재는 가장 오래 숙성된 고급진 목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통기타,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통기타죠. 굉장히 익숙하죠. 자, 통기타의 모습, 모습입니다. 클래식 기타와 동일하게 몸통, 바디, 넥, 그리고 뒷판이고요. 통기타 줄은 나일론 줄이 아닌 보통 지금 튜닝이 안 돼서 그런데 이거는 쇠줄을 사용하고요. 통기타는 목재는 주로 합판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즘 입문하고 있는 일렉기타, 일렉기타는 통기타와 동일하게 쇠줄을 사용합니다. 일렉기타는 자, 이게 픽업이라고 하는 겁니다. 일렉기타는 이제 스피커 연결해서 소리를 변환해서 소리를 내어주는 전자기타입니다. 몸통, 넥 하고 머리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일렉기타에 서서 이제 일렉기타 칠 때는 이걸로 이 줄로 매달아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기타는 종류가 많고요. 어떤 기타부터 해야 할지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의 기타 여러 종류의 기타가 있지만 기원은 그 모두 클래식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통, 통기타, 어쿠스틱 기타, 일렉 기타가 생기기 전에는 클래식 기타가 있었, 있었습니다. 즉 클래식 기타는 모든 기타의 조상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기타 음악의 기초는 기타 음악 외에도 모든 음악의 기초는 클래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클래식 기타와 기초를 위한 자신의 원하는 음악에 맞는 기타를 선택하는 것이 기타 음악뿐만 아니라 모든 음악의 기, 기본이 전통적인 클래식 음악에 바탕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클래식 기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진동이 오래 지속됩니다. 손가락으로 연주를 하며 독주곡, 그리고 중주, 합주, 실내악, 협주곡 등등 다양하고 폭넓은 음악 세계를 가진 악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통기타, 통기타. 통기타는 목재는 플라스틱 혼합재료를 이용하여 제작하고 철선, 그러니까 쇠줄, 쇠줄을 사용합니다. 클래식 기타와는 달리 금속적인 음색을 지니며 소리가 남아있고 날카롭고 울림의 진동폭이 좁고 짧습니다. 피크를 사용하여 줄을 둥깁니다. 주로 리듬, 화음, 반주 악기로 사용되어 있고요. 클래식 기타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클래식 기타는 연주용, 통기타는 반주용 이렇게 나눕니다. 자, 기타 연주 자세와 준비물은 이렇습니다. 먼저 기타를 잘 치려면 먼저 바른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제가 보통 사용하는 이 이렇게 생긴 발판도 있습니다. 발판을 놓고 여기 이런 부분 있죠? 이런 부분을 해주시고 해주시고 자, 보시면은 왼쪽 발을 발판에다가 오-, 왼쪽 발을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팔꿈치 있죠? 여기 살이 많은 곳에서 약간 이 정도 지점에서 브릿지를 쭉 따라오면은 한 이 정도 지점, 지점에 딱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살짝 올립니다. 하고 사운드 홀에 삼 등분 했을 때 삼분의 일 정도 해가지고 오른손, 오른손 엄지의 위치는 한 요 정도가 되겠습니다. 삼분의 일 정도. 그래서 절대 여기나 여기를 닿지 않고 오직 줄에서만 모읍니다. 자, 기타의 헤드는 지금 왼발에다가 발판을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기타 헤드는 이 정도 눈높이, 기타 헤드는 눈높이 정도로 올라와 주시면 발판 안 하고 의자 높이는 낮은 것이 가장 좋습니다. 딱 앉아봤을 때 무릎이 도로 딱 꺾이는 정도의 의자의 높이가 좋, 가장 좋습니다. 자, 조율기구가 있는데요. 보통 조율기구를 쓰면 더 좋겠지만 요즘은 이제 대부분 핸드폰 어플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은 여섯 줄과 지판. 기타는 여섯 줄의 개방현과 열아홉 개의 프렛으로 나뉜 지판이 있습니다. 지판에는 백십사 개의 왼손가락 누름 칸이 있고 각 칸은 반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타줄은 가장 가느다란 일 번 선, 실제로 봤을 때 맨 밑에 줄이 일 번 선이 되겠습니다. 일 번 선부터 굵은 선 쪽으로 일, 일, 이, 삼, 사, 오, 육 번 선이며 이름하고 지판의 각 칸은 첫째 칸, 둘째 칸, 셋째 칸으로 지판에 첫째 칸, 둘째 칸, 셋째 칸, 일 프렛, 이 프렛, 삼 프렛 등으로 쭉 등으로 부릅니다. 기타줄은 철선을 감싼 줄들과 나일론으로 한 줄들이 있는데 편의상 이, 이들을 둘로 나누어 나일론으로 된 일, 이, 삼 번 줄. 맨 실제로 봤을 때 일, 이, 삼 번 줄, 일, 이, 삼, 일, 이, 삼 번 선 줄은 고음부 현, 높은 음 쪽이죠. 높은 음 쪽 개방현이라 부릅니다. 개방현이란 것은 여기서는 왼손은 아무것도 안 한 상태를 보, 보고 개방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철선으로 감싼 사, 오, 육 번 선, 하나, 사, 오, 육 번 선 줄은 저음부현이죠. 낮은 음 쪽입니다. 낮은 음 쪽 개방현이라 부릅니다. 개방현 육 번 선 미부터 해볼까요? 미부터 개방현, 각 개방현의 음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선부터 미, 라, 레, 솔, 시, 미, 미, 라, 레, 솔, 시, 미 이렇게 개방현, 각 개방현의 음계입니다. 자, 기본 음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음현 육, 오, 육, 오, 사 번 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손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육 번 선부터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자, 다음은 오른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손 P, I, M, A. 새끼손가락은 아직 모르셔도, 초보자분들은 아직 모르셔도 됩니다. 우선 네 개만 숙지를 하시면 돼요. 다시 오른손 P, I, M, A. 왼손 엄지손가락 빼고 일, 이, 삼, 사 이렇게 숙지하시면 됩니다. 줄퉁기 위치는 이렇게 됩니다. 자, 오른손을 봐주세요. 설명했다시피 울림구멍에 삼 등분을 해서 삼분의 일 정도 엄지를 올려줍니다. 자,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엄지하고 검지하고 이렇게 교차가 되도록 합니다. 교차. 손목하고 떨어져 있게끔 해줍니다.
앞에서 봤을 때 모습입니다. 자, 줄 튕기면 어떻게 하나? 엄지는 보통 탄현할 때는 여기에 있는 축으로 해서 이렇게 굴리듯이 탄현을 해줍니다. 여기 끝, 이 끝에가 아닌 첫 번째 관절로 중심으로, 중심 축으로 해서 이렇게 탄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른 손가락도 마찬가지로 제일 관절을 축으로 이 제일 관절로 움직이면서 탄현을 해줍니다. 이 관절로 움직일 때 그렇다고 해서 탄현할 때 이렇게 뒤집어지면 안 됩니다. 뒤집어지면 안 됩니다. 자, 저 탄현하는 거 보세요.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지시면 안 돼요. 자, 쓸어도, 썰어, 쓸어주, 쓸어주듯이 뒤집어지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엄지. 자, 여기서 약간 주의할 점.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직-, 직각으로 잡아서 치는데 제일 불편한 방법이고 나중에 팔이 경직이 될 수도 있어요. 허리에도 안 좋고 여러모로 안 좋기 때문입니다. 보통 이제 일렉 기타리스트 분들과 이제 기타 치시는 분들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기타를 약간 세워서 연주를 하십니다. 그게 이유가 뭐냐면 기타를 세우게 되면은 왼팔이 굉장히 편안해집니다. 가장 좋은 연주 자세는 일단 몸에 긴장이 거의 없어야 됩니다. 이완된 상태에서 연주를 하-, 해야 합니다. 물론 일렉 기타도 발판을, 발판을 사용하죠. 예. 일렉 기타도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해서 칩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약간 사선으로 해서 칩니다. 연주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저의 간단한 기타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